자기야, 검사 결과 어떻게 나왔어? 임신이래? 자기야, 맞아. 나 임신이래. 우와, 진짜야? 3년 동안 그렇게 아이 가지고 싶었는데 이렇게 생길 줄은 몰랐어. 자기 진짜 고생했어. 그동안 마음고생 많았지? 양가 부모님도 신경 많이 쓰시고. 어머님께서 특히나 손주를 많이 원하셨지. 계속 애는 언제 생기냐고 묻기도 하시고. 내가 3대 독자라 걱정돼서 그러신 걸 거야. 너무 신경 쓰지 마. 이제부터는 우리 아기만 건강하게 바라면 돼. 그렇지? 이제부터라도 마음 편히 먹고 태교에만 집중할게. 내가 해야 할 일은 뭐가 있을까? 육아용품 준비? 주민센터에 지원금 신고하는 것도 있다고 하던데 그런 것도 알아봐야 하나? 산부인과 선생님은 일단 산후조리원부터 알아보라고 하시던데? 뭐? 산후조리원? 그건 아이 낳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 그건 맞는데 지금부터 예약을 미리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어린이집도 그렇고 이런 곳은 예약을 빨리 안 해두면 금방 자리가 없어진대. 그렇구나. 지금 바로 알아봐야겠다. 산부인과 병원에서 가장 가까운 조리원이... <gasps> 아니, 조리원 비용이 이렇게 비싸? 4주에 몇백이라니 이렇게 비쌀 줄은 몰랐는데. 요즘은 다 그렇다고 하더라. 산후조리원 지원 비용도 있다고는 하던데 그건 더 알아봐야 할 것 같아. 지원이 된다고 해도 이렇게 비싸다니. 와, 진짜 대박이다. 며칠 후. 예, 너 임신했다면서? 왜 그런 걸 말을 안 하니 너는? 아, 어머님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정신이 없어서 연락하는 걸 잊어버렸어요. 안정기 들어서면 말씀드리려고 한 것도 있고요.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임신 소식을 안 알려. 너 그렇게 말하면서 너희 친정에는 이미 다 이야기한 거 아니니? 아니에요. 친정 엄마도 아직 저 임신한 거 모르세요. 이야기 안 하기도 했고 그냥 아이 성별 나올 즈음 되면 안정기니까 그때 알려드리려고 했죠. 그러냐? 임신 소식 때문에 연락하셨어요? 남편이 연락드린 건가요? 아참참 이게 아니지. 그래, 임신 때문에 연락한 건 맞다. 그런데 내가 할 말은 이게 아니고. 네? 그럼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연락하신 거예요? 너 애 낳고 산후조리원 들어간다고? 네, 그래야죠. 산후조리 안 하면 평생 고생한다는 말도 있고. 그냥 집에서 쉬면 되지 뭘 조리원을 간다고 설치는 거냐? 네? 우리 때만 해도 조리원이 다 뭐냐? 병원에 하루 있는 것도 사치라고 했던 판에 산후조리고 뭐고 애엄마가 애 키울 생각은 안 하고 그저 쉴 생각만 하니 내가 속이 터져서 전화했다. 아니 어머님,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확실하게 몸을 회복해야 애를 잘 키우죠. 웃기는 소리 하네. 그래서 남편이 뼈 빠지게 벌어다 준 돈으로 너는 한 달을 탱자탱자 놀겠다는 소리 아니냐. 논다니.
산후조리원이라는 게 결국 그런 거더구만. 여자들 모여서 수다 떨고 남이 해주는 밥 먹고 요가나 하면서 시간 때우는 곳. 다른 가족들도 못 들어가고 애도 못 보게 하는 곳을 왜 돈 주고 들어가려는 거니? 너는 그렇게 해서라도 네 남편을 고생시키고 싶니? 아니, 그런 적 없다니까요. 어머님, 정말 왜 그러세요? 시끄러워. 내 아들 돈으로 산후조리 하려고 생각하기만 해봐. 그딴 거 예약했다가는 너 임신했든 말든 아주 요절을 내버릴 거야. 잠시 후. 자기야, 어머님 대체 왜 저러시는 거야? 내가 자기 돈을 노는 데 쓰니 그런 소리를 하시는데 자기가 무슨 소리 했어? 아, 엄마가 자기한테 그런 소리를 했어? 내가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했는데. 뭐? 아니, 자기 대체 무슨 소리를 한 거야? 아니, 나는 그냥 산후조리원 예약하려는데 돈이 많이 든다는 이야기만 했어. 단지 그뿐이야. 그것뿐인데 어머님이 나한테 그렇게 이야기하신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당신이 또 어머님한테 돈 내기 싫다고 징징거린 거겠지. 아니, 나는 그렇게 말하면 엄마가 돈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말한 거지. 요즘 시부모님이 며느리 산후조리 비용 대주는 거 많이 있잖아. 나도 그럴 줄 알고. 나 혼자 내기는 확실히 힘드니까. 퍽이나 해주시겠다. 당신이 그런 식으로 징징거리니까 어머님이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 아니야. 내가 이럴 줄 알았어. 자기야, 그래서 말하는 건데 그냥 산후조리원 예약 안 하면 안 될까? 뭐? 당신 그거 진심으로 이야기하는 거야? 이미 엄마한테 이야기한 건 어쩔 수 없잖아. 이 상황에서 산후조리원 예약한다고 하면 10개월 내내 엄마가 난리를 칠 텐데. 그래서 산후조리원을 예약하지 말자고? 그게 무슨 말이야? 어머님 난리치는 것 때문에 지금 내 몸을 버리자는 뜻이야? 그런 건 아니고 엄마가 저렇게 싫어하잖아. 일단 예약하지 말고 있다가 나중에 좀 잠잠해지면 그때 예약하는 걸로 하자. 그동안 돈도 모으고, 어? 아... 남편은 언제나 이런 식이었습니다. 자기가 좀 불리하거나 하기 싫은 일이 생긴다 싶으면 바로 어머님을 소환, 어머님이 제게 화를 내는 식으로 전개가 되었죠. 이번 산후조리원도 이 때문에 결국 예약을 못했어요. 자기 아들 돈 쓰지 말라 난리치는 어머님 때문에요. 아니, 돈은 자기 아들만 버나요? 저도 일하면서 열심히 돈 벌고 있는데 왜 자기 아들만 희생한다는 식으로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머님이 잠잠해지면 조리원 예약을 해주겠다는 남편, 만삭이 될 때까지 해줄 기미를 보이지 않더라고요. 돈을 모아서 하자라고 말하더니 돈 한 푼 제대로 모으지도 못하고요. 제가 뭘 기대한 건지 참. 임신 막달.
아이가 좀 크네요. 제왕절개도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은데 산후조리원은 어떻게 하기로 하셨어요? 저희 병원 근처에 잡은 건 아닌 것 같아서. 아, 그게 사실은 아직 예약을 안 했어요. 네? 아직 예약을 안 하시다뇨. 제가 미리 말씀을 드렸잖아요. 사모님은 몸이 약하고 아이가 크게 자라서 산후조리원 미리 예약해야 한다고. 산후조리 안 하면 나중에 몸 크게 망가진다니까요. 아, 그게 사정이 좀... 무슨 사정이 되었든 산모 몸이 가장 중요하지 그런 사정이 중요한가요? 제가 미리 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걸 여태까지 안 하시면 어떻게 해요? 어떻게 빈자리 없을까요? 그래도 한 자리 정도는 있죠? 당연히 없죠. 지금 예약하신다고 해도 출산하실 때 자리가 날지 안 날지도 모르고 만약 난다고 해도 그 앞에 예약하신 사모님들 우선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자리가 날 리가 없잖아요. 그게 그렇게 예약하기 어려운 거예요? 저는 그냥 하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 남편분 정말 아무것도 모르시네요. 이건 제가 해드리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아쉽게도 다른 곳을 알아보셔야 할 것 같네요. 일주일 후. 그래서 아직 산후조리원 못 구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진짜 미치겠어. 시어머니 핑계로 산후조리원 예약 안 해준 것도 열받아 죽겠는데 이제 와서야 허겁지겁 구한다고 나서는 꼴이 진짜 꼴 보기 싫어 죽겠어. 그래도 이제 와서라도 구한다고 해주는 게 어디야. 못 구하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돈은 있는데 자리가 없으니까 진짜 속 터질 것 같아. 조만간 아이도 나오는데 산후조리원 못 구하면 어떻게 해야 하지? 그럼 딸 엄마가 산후조리 해줄까? 헉, 진짜? 엄마가 할 수 있어? 못 해줄 건 또 뭐 있어. 엄마가 너희 언니 산후조리도 다 시켜줬잖아. 그때 공부도 엄청 열심히 하고 기억 안 나니? 아, 그랬었지 참. 언니랑 형부가 엄마 덕에 산후조리 잘했다고 좋아했던 것 같아. 그래, 산후조리원 못 구하면 그냥 집에서 하고 엄마가 산후조리 해줄게. 어차피 조리원 가면 한 달 정도, 그 정도만 산후조리 받을 수 있잖아. 아무리 그래도 애 낳는데 3개월은 맘 편히 산후조리 받는 게 낫지. 그러니까 엄마한테 산후조리 받고 편하게 쉬자. 어때? 나야 좋지만 너무 엄마 고생시키는 거 아닌가 몰라. 얘는 자기 딸 보는 게 왜 고생이야. 오히려 나는 손주 매일 보고 네 얼굴도 보고 좋지 뭘. 고마워 엄마. 일단 남편하고 상의해볼게. 그날 저녁.
자기야, 아직 조리원 못 구했지? 미안해 자기야. 아무리 구하려고 해도 자리가 영 안 나네. 뭔가 거짓말 같은데? 표정에서 귀찮음이 묻어나는 것 같고 설마 기분 탓이겠지? 왜? 설마 자기 산후조리원 자리 구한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우리 엄마한테 산후조리 받는 건 어떨까 해서. 장모님한테? 안 그래도 오늘 엄마랑 연락을 했거든. 그랬더니 산후조리원 못 구했으면 엄마가 해준다고 하더라고. 엄마는 언니 산후조리 해줄 때 자격증 공부해 본 경험도 있고 한 달 정도 받아야 하는 산후조리원이랑은 다르게 엄마는 3개월 휴가 내내 해준다고 하더라고. 물론 어느 정도 돈은 들여야겠지만 산후조리원 들어가는 것보다 몸도 마음도 편할 테니까 나는 좋다고 생각해. 어차피 우리 아직 산후조리원 자리 못 구했잖아. 그래? 아, 좀 그런데. 어? 왜? 무슨 문제라도 있어? 아니, 그게 장모님이 산후조리 해준다고 하면 집으로 오시는 거잖아. 좀 불편할 것 같아서. 뭐? 집에서 마음대로 있지도 못하고 시키는 건 다 해야 할 것 같은데 그건 좀. 당신 진짜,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야? 어떻게 나한테 그래? 어? 아니, 그야 불편한 건 사실이고. 당신이 산후조리원 예약도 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엄마가 해준다는 거잖아. 그런데 뭐? 우리 엄마 오는 거 불편해서 싫다고? 자기야, 너 불편한 거 뭐 어쩌라고. 나는 애 낳고 나면 몸조리도 못하게 생겼는데 너는 네 엄마가 하지 말라는 건 아주 효자처럼 잘 들으면서 내 몸 하나 챙기자고 우리 엄마 온다는 거 그게 그렇게 어렵냐? 너 내 남편 아니야? 그런데 어떻게 자기 생각만 할 수 있어? 자기야, 화났어? 내가 화 안 나게 생겼어? 진짜 이제는 나도 못 참아. 우리 엄마가 불편해. 그럼 네가 시댁으로 가서 살아. 참을 만큼 참았던 저는 결국 폭발해 버렸습니다. 세상 어떤 남편이 산후조리 좀 하겠다는 아내에게 단순히 본인 불편해서 장모님 오는 게 싫다고 하나요? 이게 진짜 말이 되는 소리인지, 그동안 참았던 화가 폭발해서인지 그날 밤 양수가 터져버렸습니다. 예정일보다 이르긴 했지만 많이 이른 편도 아니었고 허둥대는 남편 대신 제가 응급차를 불러 무사히 아이를 출산할 수 있었어요. 멍청한 남편은 제가 실려가는 동안에도 어쩔 줄 몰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병원으로 오지 말고 짐이나 싸오라고 시켰습니다. 꼴도 보기 싫더라고요. 출산 후. 예, 아니 애를 낳았으면 낳았다고 이야기를 하지 왜 이제야 내가 오게 만드니? 어차피 남편한테 듣고 오신 거 아닌가요? 이제 막 출산 끝나고 제가 어떻게 연락을 하나요? 뭐? 참나. 어쨌든 우리 손주는 어디 있냐? 신생아실에 있죠. 이제 막 태어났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면회 시간 되면 한번 가보세요. 뭐? 네 병실에 있으면 아기 오는 거 아니냐? 요즘은 그런 거 안 해요. 아기가 온다고 해도 어머님 가시고 난 뒤에나 올 텐데요. 아기들은 외부인 접촉을 최대한 차단해야 하니까요. 그런 게 어디 있어. 나는 손주 보려고 온 거란 말이다.
그러니까 신생아실로 가시라고요. 왜 이제 막 출산이 끝난 저한테 이러시는데요? 이게? 참 맞다. 너 산후조리 한답시고 너희 엄마 부른다며? 우리 아들이 불편하다고 얼마나 난리를 치는데 그걸 꼭 불러야겠냐? 그냥 혼자 쉬어. 왜 우리 아들 고생을 못 시켜 먹어 안달이야? 그걸 또 어머님한테 쪼르르 가서 이야기했나 보네요. 짐 챙겨오라고 했더니 그건 안 하고 어머님한테 고자질할 시간은 있나 보고요. 아들이 엄마한테 고자질하는 게 뭐 어때서 그러냐? 아무튼 우리 아들 불편하니 너희 엄마 부를 생각하지 마. 사돈도 아니고 너희 엄마. 제가 왜 그래야 하는데요? 싫어요. 뭐야? 저도 산후조리 받을 자격 있어요. 남들 다 받는 산후조리 그거 좀 하겠다는데 왜 저한테 뭐라고 하세요? 당신 아들은 잘못 없어요. 자기 아내 마음 편하게 쉬지도 못하게 한 그놈은 뭐가 그리 잘났다고 그렇게 감싸시는데요? 야! 그렇게 당신 아들이 불쌍하시면 그냥 데리고 가세요. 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산후조리 해야겠으니까 그냥 데리고 가시라고요. 오히려 좋겠네요. 그렇게 사랑에 맞지 않는 아드님하고 같이 사시게 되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야, 너 들었지? 오늘부터 너희 집 가서 살아. 뭐? 아니 자기야, 다짜고짜 그게 무슨 소리야? 어머님, 아니 너희 엄마한테 이야기 못 들었니? 너희 엄마가 오늘 나 찾아와서 무슨 소리를 하고 갔는지나 알아? 나한테 무슨 소리를 했는지 아냐고. 어? 아니 그게 다 알고 하는 소리지? 내 몸 불편한 건 신경도 안 쓰고 너 불편한 것만 트집 잡아 신경 쓰는 꼴 나는 더 이상 못 보겠으니까 그냥 나가라고. 짐 싸서 집에서 나가. 내가 엄마랑 집에 갈 때까지 안 가면 그냥 쫓아낼 거야. 잠시 후. 아니 엄마는 왜 그런 소리를 해서 그래. 나만 괜히 혼났네. 아니 뭘 어쨌다고 그래. 나는 오랜만에 우리 아들이랑 같이 사니까 좋은데 뭘. 그래도 그렇지. 이제 막 아기 낳은 사람한테 그런 말을 하면 내가 뭐가 돼. 안 그래도 잔뜩 혼나고 왔는데. 내가 뭘. 나는 그냥 우리 아들 불편하니까 그런 짓 하지 마라. 그냥 그런 의미로 이야기한 거지. 그런 말을 하니까 내가 혼난 거지. 안 그래도 산후조리 문제 때문에 혼났는데 그런 것까지 문제 삼으면 내가 뭐가 돼? 알았어, 알았어. 다음부터 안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너무 화내지 마. 엄마 집에서 살면 너야 더 편하고 좋지. 뭘 그러니? 그야 맞는 말이지만. 아휴, 모르겠다. 기왕 엄마 집에 온 거 좀 편하게 쉬다 갈게. 그래. 오늘 우리 아들이 좋아하는 메뉴들로 골라 만들었으니까 천천히 먹어, 아들. 보름 후.
여보세요? 어머님, 왜 전화하셨나요? 야, 우리 아들 언제 데려갈 거니? 네? 우리 아들 언제 데려갈 거냐고. 너 아직 산후조리인가 뭔가 그거 하는 거냐? 그거 그만하고 빨리 너희 엄마 집으로 보내. 그리고 우리 아들 네가 데려가란 말이다. 싫은데요? 뭐? 싫다고요. 제가 왜 그래야 하는데요? 저 아직 산후조리한 지 보름도 안 되었고 저는 남편이 없는 지금 이 순간이 제일 마음 편하거든요. 그래서 아직 데려가기 싫어요. 왜요? 어머님도 좋지 않으세요? 그렇게 사랑에 맞지 않는 아들이랑 같이 사는데 아주 영원히 살고 싶지 않으신가요? 영원히 같은 소리 하네. 이놈이랑 영원히 살다간 내 명에 못 살아. 네? 내가 이놈 버릇을 잊고 있었어. 집안 개판으로 해두는 건 둘째 치더라도 아주 제멋대로야. 하루 입었던 옷 집안에 온통 흩뿌려두는 건 기본이고 사람이 집에 있든 없든 알몸으로 돌아다니질 않나. 만들어둔 반찬들도 맨손으로 집어먹고 뚜껑도 다 열어둔 채로 밖에 내놔서 다 쉬었어. 이것도 하루 이틀 일이지. 매일같이 이러니까 진짜 힘들다고. 본인이 그 버릇 만들어 두시고는 왜 저한테 그러세요? 집에서는 제가 계속 잔소리를 하니까 그나마 듣는 척하더니 거기서는 아예 듣는 척도 안 하나 보죠? 참나 웃겨. 그러지 말고 제발 좀 데려가. 그래도 집에 가면 헐벗고 있지는 않을 거 아니야. 내가 손님 온다고 한 날에도 아무렇지 않게 벗고 돌아다니니 내가 쪽팔려서 못 살겠어. 내가 아무 말 안 할 테니 그냥 데리고 가라고. 싫어요. 안 데리고 갈 거예요. 그럼 그냥 보낼 거야. 이제 내 집에서는 못 봐줄 정도라고. 그러세요. 그럼 전 그냥 집 나갈게요. 뭐? 저도 남편 꼴 보기 싫으니까 그냥 집 나갈게요. 그러니까 보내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 어머님은 집을 나가겠다는 제 말을 믿지 않았나 봅니다. 아무렇지 않게 남편을 집으로 보내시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아무 말 없이 친정 엄마와 짐을 싸 친정으로 와 버렸습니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남편이었지만 뒤도 안 돌아보고 나왔죠. 왜냐고요? 제가 남편이랑 있으면 불편했으니까요. 일주일 후. 엄마, 제발 집에 와서 청소 좀 해줘. 집 꼬락서니가 더러워서 살 수가 없어. 너희 집은 네가 청소해. 왜 엄마한테 해달라고 난리야. 엄마 때문에 집사람이 집 나갔잖아. 그러게 왜 나를 집에서 내보냈어. 엄마 때문에 아내 집 나가고 나 혼자서 생활을 어떻게 하라고. 그러길래 집에서 행동을 좀 잘했으면 되잖아. 왜 개판으로 살아서 엄마를 힘들게 만들어. 좀 잘하지 그랬어. 내가 왜 엄마 집에서 눈치를 보고 살아야 하는데 그동안 아내 눈치 보면서 얼마나 귀찮았는데 내 집에서 옷 입고 돌아다니는 것도 음식 내 마음대로 못 먹는 것도 청소하는 것도 다 귀찮은데 엄마 집에 있으니까 엄마가 해주겠지 생각한 건데 아들을 위해서 그것도 못 해줘? 적당히 해야 해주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야 이놈아. 난 몰라. 너희 집이니까 네가 알아서 해. 엄마, 엄마! 아이씨, 당장 내일 입을 옷도 없는데 어떻게 하라고. 3개월 후.
자기야, 이제 3달 지난 거지. 산후조리 다 끝난 거지? 그래, 약속된 기한은 끝났지. 그래서 왜? 왜 전화한 건데? 그럼 내일 집으로 오는 거지. 그냥 오늘 오면 안 돼? 나 혼자서는 도저히 못 살 것 같아. 너무 힘들어. 참나, 당신 그렇게 말하는 거 보니까 집을 아주 개판으로 쓰고 있는 모양이구나. 어머님이 하는 말 들었을 때 알아봤어야 하는데. 어? 그게... 됐고, 내일 집으로 돌아가니까 청소나 제대로 해놔. 뭐? 왜? 내가 왜 청소를 해? 넌 네 아기가 집으로 돌아가는데 더러운 집에서 머물게 하고 싶니? 그게 아빠가 할 말이야? 아니, 그게 아무리 그래도 이 집안을 혼자 다 치우라니 그건 너무 어려운 일이잖아. 나 혼자 그런 걸 어떻게 해? 그래, 당신은 빨래 돌리는 거 하나 제대로 못해서 징징거리는 그런 사람이지. 그래도 말이야, 자기 자식이 생겼으면 적어도 해보려는 노력이라도 해야 하는 거 아니야? 청소기 돌리는 거, 빨래 돌리는 거 요즘은 인터넷에 찾아보면 다 나와. 그런 노력도 못해? 자기야. 내일 가서 집꼴 확실하게 확인할 거야. 확인해서 뭐 하나 더러운 거라도 나왔다. 그럼 다시 친정으로 올 거야. 내 아기 더러운 곳에서 못 키워. 당신이 아빠라는 자각이 있다면 제대로 행동해. 잠시 후. 엄마, 나 좀 살려줘. 집 치우는 것 좀 도와줘. 뭐? 너는 너희 집 가서도 그 난리냐? 내가 왜 너희 집을 치워? 아, 좀 도와줘. 내일 아내 오는데 지금 아무것도 안 치워놨다고. 그러니까 그걸 내가 왜 치워주냐고. 네가 난장판 치고 간 것들도 치운다고 고생을 했는데 이제야 좀 쉬겠다 했더니 이제 너희 집도 치워야 한다고? 좀 도와달라니까. 아내가 내일 집에 와서 집 더러운 거 확인하고 안 치우면 각오하라고 했다고. 다시 처가로 간다고 그랬단 말이야. 뭐? 나 진짜 어떻게 해. 집 완전 개판이야. 나 이거 혼자 다 못 치워. 어떻게 해놨길래 그래? 빨래 그냥 아무렇게나 쌓아뒀고 소파나 거실에도 내 옷가지가 한가득이고 요즘 배달 음식만 계속 시켜 먹었더니 그것들도 쌓였어. 플라스틱 쓰레기랑 음식물 쓰레기 설거지도 안 해서 그대로 남아있고. 이놈이 정말 적당히 치우고는 살아야 할 거 아니야. 집에 혼자 있으니까 그럴 생각이 안 들었지. 이렇게 3개월이 빨리 지나갈 줄 알았냐고. 그냥 쉬고 싶다는 생각으로 있었을 뿐인데. 너 설마 아기용품도 조립 안 해둔 거야? 침대 같은 것들? 어, 맞아. 그것도 해야 하는데. 아기방도 청소해야 하고. 아이고, 이 화상아. 그런 건 하고 놀아야 할 거 아니야. 나도 몰라. 엄마, 제발 나 좀 도와줘. 나 좀 살려줘. 다음 날. 집 꼬락서니는 멀쩡하네. 뻔히 어머님이 청소해 주신 것 같지만. 그게... 어머님 감사드려요. 그래도 이 사람이 벼락치기 청소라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요. 그래, 내가 치우느라고 죽는 줄 알았다. 이놈이 정말 자기 엄마를 고생시키려고 환장한 것 같아.
어머님이 그렇게 키우신 거니 자업자득이라고 생각해요. 그게 싫으셨으면 어릴 때 버릇을 잘 잡아주셔야죠. 저희 아이는 그렇게 안 되게끔 교육 잘 시켜야겠네요. 아이 참, 내가 할 말이 없어서. 자기야, 그럼 이제 친정으로 안 가는 거지? 집에 있을 거지? 나 3달 만에 우리 아들 보는 건데 그렇게 매정하게 가버릴 건 아니지? 그래, 지금 당장은 집에 있을 거야. 지금 당장은? 그럼 나중에는? 당신 생활 패턴이 조금이라도 해이해지거나 또 헛소리를 한다거나 더러워지는 꼴이 보인다 싶으면 그날로 다시 친정으로 갈 거야. 뭐, 진짜야? 진짜야. 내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 당신 하는 꼴 보고 마음 가는 대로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있으라고. 알아들었어? 알았어, 알았어. 내가 다 고칠게. 앞으로는 청소도 열심히 하고 빨래도 안 내팽개치고 그럴 테니까 제발. 음식 이야기는 왜 빼? 아, 음식도 더럽히지 않고 깔끔하게 먹고 치울게. 며칠 후. 그래서 요즘 사위는 잘하고 있니? 몇 번 혼내긴 했는데 그래도 눈치 보면서 잘하고 있어. 가끔 속 터질 때도 있지만 그래도 시키는 건 확실히 하고 있네. 그래도 네가 집 나가는 건 싫은가 보다. 그렇겠지. 어머님도 그이한테 잔소리를 좀 하고 있고. 사돈이? 자기 아들만 끔찍이 여기는 분이 웬일이라니? 또 내가 자기 아들 본인한테 맡길까 걱정이신 거겠지. 결혼 전에는 도대체 어떻게 버티신 건지 모르겠지만 새삼 이제 와서 자기 아들이 영 피곤한 스타일이라는 걸 깨달으신 모양이야. 참나, 자기도 감당 못할 아들을 왜 그렇게 감싸고 도우셨는지 원. 그래도 요즘은 나 어머님한테 남편이 뭐뭐 못한다는 이야기하면 귀신같이 달려와서 남편 혼내면서 가르쳐 주시거든. 요즘은 알아서 베란다 청소도 하고 빨래도 색깔별로 구분해서 빨 줄도 알아. 음식 막 먹는 건 좀 고쳐야 하겠지만 일단 아이 이유식 하기 전까지는 그냥 지켜보려고. 그래, 혹시라도 엄마가 필요한 일이 생기면 바로 불러. 알았지? 알았어 엄마. 고마워요. 1년 후. 자기야, 요즘 몸이 많이 안 좋다며. 괜찮아? 병원은 가봤어? 오늘 갔다 왔어. 의사가 뭐래? 어디 안 좋대? 자기 위장도 안 좋은데 위염이나 그런 거야? 그건 아니고 사실 나 임신했어. 뭐? 임신? 이제 한 달쯤 됐대. 워낙에 초기라 위염 증상처럼 보인 거라고 말하시더라. 진짜야? 그렇다니까. 사실 병원 가기 전에 첫째 가질 때랑 증상이 비슷하길래 임신 테스트기 먼저 해봤거든. 긴가민가한 결과가 나오길래 바로 산부인과로 갔지. 그랬더니 임신이라더라.
그렇구나. 자기 어쩐지 떨떠름해 보이네. 아, 저번에 엄마한테 산후조리 받았을 때 엄청 좋았는데 익숙한 친정에서 받기도 했고 3달이나 받을 수 있고 이번에도 산후조리 그냥 엄마한테 받을까? 아, 아니다 참. 그냥 출산 전에 짐 싸서 미리 친정으로 가 있어야겠다. 병원도 그 근처에서 다니고 그럼 당신도 집에 혼자 있고 더 편하고 좋겠네. 그렇지? 뭐? 안 돼. 절대 안 돼. 산후조리원은 내가 알아볼 테니까 제발 친정 간다는 말은 하지 마. 산후조리를 끝마치고 오니 시어머니의 태도가 180도 달라져 있었습니다. 저에게는 꼼짝도 못 하시더라고요. 아마 이번에 제가 아예 친정으로 가버린 게 충격이셨나 봅니다. 아무리 남편이 미워도 남편이니 제가 알아서 잘 데리고 살 거라고 생각하신 것 같은데 이번 사태로 제가 얼마든지 친정으로 가버릴지도 모른다는 가정이 생긴 거죠. 물론 그게 사실이기도 하고요. 남편은 여전히 제 눈치를 보며 살고 있습니다. 아이가 생겼기 때문에 저는 집안 위생을 더 신경 쓰면서 살고 있는데요. 어쩌다 남편이 위험하거나 비위생적인 생활을 할 때마다 엄하게 대하고 있거든요. 어쩌면 아이를 키우는 것보다 남편을 키우는 게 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못 말리는 사람입니다. 마음만 같아서는 확 환불해버리고 싶은데 구매처에서도 환불을 거부해버리시니 제가 어떻게든 잘 고쳐 써봐야겠죠. 참, 최근 저는 둘째를 임신하게 되었는데요. 이번 둘째 임신 때는 시어머니께서 산후조리원 비용을 지원해 주셨습니다. 남편과 둘이서 들어갈 수 있는 조리원으로 알아서 예약을 해 주시더라고요. 두 명이 생활할 수 있는 곳이라. 꽤 가격이 비쌌을 텐데 군말 없이 지원해 주시는 모습이 참 웃기더라고요. 마치 그 모습이 이 돈 줄 테니까 내 아들 맡길 생각하지 마라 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혹시라도 다시 자기 아들을 맡길까 걱정이라도 되셨나 봅니다. 이럴 거였으면 처음부터 잘하시지 그러셨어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